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동문시장이 감귤로 노랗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 PD 왜 부른 거야 오늘 또? 네. 어이?
오늘의 주제는 맛있는 귤을 찾아라입니다.
아, 맛있는 귤을 찾아라. 아주 시의적절한 주제가 됐네요. 이렇게 막 뜯어도 되는 거예요?
예, 뜯어도 돼요.
자, 노하우 있어요? 맛있는 귤 고르는 방법?
오돌이, 오돌오돌오돌.
아, 이 표면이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한 거. 이 가게가 여기 중에서 제일 맛있나?
그럼요, 제일 맛있어요.
아, 이게 괜찮아.
하나 드셔봐요.
근데 이 가게 게 제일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아.
귤이 맛있을 때가 더 있어야 된다고.
네. 아, 이 정도면 맛있어요. 왜 갑자기 변명을 하고 그래요?
귤철이 아니야.
이거 샘플 하나 두 개만 줘보세요. 오케이, 좋아요. 이거 한번 갖고 와보자. 이게 지금 1번 가게, 1번 가게. 귤도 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맛있는 거를 잘랐어야 되는데 어때요?
못지 않은데? 맛있는 귤은 이런 귤이다.
매끈한 것보다 토돌토돌한 것도 맛있죠.
이거, 요게 옆 가게, 요게 지금 가게에서 추천한 귤이에요. 이거보다 이게 확실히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확실해요? 눈빛이 아주 확고하네. 와, 귤이 진짜 보기엔 너무 예쁘다. 어머니, 장성규 아나운서예요. 맛있는 감귤은 어떻게 골라요?
색깔 이쁜 거.
색깔 예쁜 거? 오, 이렇게 색깔이 진한 게 맛있는 귤이다. 이야, 역시. 이거 한번 가지고 가볼게요. 아니,
땡키하고 오늘 쏘리하고. 아우, 왜 그래요?
미용실 갔다 왔어요?
<laughs> 왜 그래요?
<laughs> 샴푸 냄새가 좋네. <laughs> 저기, 그 맛있는 감귤은 어떻게 고르는 거야?
똥짜발이를 여기
똥짜발이?
눌러보면은
<laughs>
여기는 딱딱하고 여기는 좀 말랑말랑해.
네. 아, 요 밑에가 좀 물렁물렁한 게 맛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까는 거
딱딱한 거부터 한번. 이게 딱딱한 거고, 이제 말랑말랑한 거.
조금 차이가 있을 건데.
비슷한데?
아, 왜 그래? 촌스럽게 또 많이 그래.
아, 뭐가 촌스러워? <laughs> 비슷한 게 뭐가 촌스러워?
그래, 좀.
똥짜발이가 더 촌스럽지. 말랑말랑한 거 한 두 개만 줘보세요. 네, 내가 한번 테스트를 진짜 한번 과학적으로 해봐야겠어. 네.
알았습니다.
네네. 이게 뭐라고요, 경상도로?
안녕하세요. 똥짜발이.
수십 년째 감귤 장사를 하셨던 우리 상인 여러분들도 각자 맛있는 귤 고르는 방법이 다 달라. 제 친구 중에 감귤 마이스터가 있어요.
여보세요?
남규야, 지금 동문시장에 와서 감귤 맛있는 거 골라달라고 하니까 고르는 방법이 다 달라. 5분 뒤에 보자.
어, 그래.
방송상으로는 우리 2초 뒤에 만날 거야. 뿅! 석훈아! 남규야, 반갑다.
반갑다.
어떤 감귤이 맛있냐? 상인들도 의견이 제각각이더라고. 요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인데 기준으로 따지면 총 세 가지예요. 표면이 거칠고 울퉁불퉁한 거, 색깔이 진한 거, 그리고 몰랑몰랑한 거.
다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해.
어?
색이 주황색 빛깔을 띠는 게 맞고, 가을철에 물을 덜 맞아가지고 햇빛을 잘 맞고 하면은 과즙에 있는 당도가 더 높아지는 경향이 있지.
어.
수분기가 약간 빠진 거지, 껍질에.
지금 어디 가는 거니 지금? 모르겠어. <laughs> 아, 이런 아주, 네. 아유, 우리 어린 고객들에게 또 저렇게 맛있는 감귤 고르는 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우리 양석훈 우리 농장주께서는 뭔가 지금 고민이 되는 게 있는 것 같아.
체험 손님 오면 다 그 귤만 찾을까 봐 걱정이지. 금방 없어질까 봐.
역시 계산이 빠르군. 역시 사업가야 너는. 어떤 게 당도가 높은지 마침 이제 우리가 이 당도 측정기가 있으니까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자고. 1등을 한번 꼽아주세요.
난 이거
이거 그냥 끝까지.
이거? 좋아요. 그럼 1번부터 한번 당도 측정 한번 해보시죠. 우리 강남규 마이스터 수석과장 1등이라고 품평한 과연 몇 브릭스? 10.9 브릭스.
11브릭스.
아니 10.9 브릭스.
와. 그래, 암튼 <laughs> 극도생귤에서 11브릭스 나온다는 거는 굉장한 거지.
<laughs> 대단한 건가? 10.9라고.
그래, 10.9.
알았어.
<laughs>
<laughs> 2번 귤. 2번. 아, 누가 왜 먼저 먹어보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이게
왜 먹어보는 거야?
내가 이겼다.
3번 2번. 석훈이가 맛있다고 한 거.
10.8!
아니야, 잘못했어.
<laughs> 봐봐! 10.8! 양석훈 농장자 자꾸 만지작거리지 마. 아이 정말. 나머지 2번, 4번. 2번 한번 해볼까? 아, 제일 맛이 없을 거다라고 얘기했던. 아까 꼴찌 할 거라고 그랬어 이게. 오, 10.2.
4번.
4번. 4번. 아, 그러면은 진짜 속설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얘기했던 것들이 과학적으로 좀 검증이 됐다고도 볼 수가 있겠네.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석훈이가 좀 정리를 해줄까?
노랗고 말랑말랑하고 울퉁불퉁하고 얇은 거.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43년을 귤 맛을 봐왔기 때문에 어떤 귤이 딱 맛있는다는 걸 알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체험이 우선이니까 고르기가 쉽진 않죠.
이렇게 두 자릿수로 훌쩍 뛰어넘는 당도를 기록을 하는데 귤은 맛없다 이런 이미지가 왜 이렇게 왜 무너지는 거야?
조기 출하가 가장 문제가 되는 거고, 맛있는 귤이 올라가야 가격도 괜찮아지니까
그럼
10월 15일 이상 되면 저희도 택배는 그 정도에 하거든요. 체험은 10월 1일부터 하고 최대한 늦게 맛있는 귤을 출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요 뒤에 있는 감귤은 몇 브릭스 정도 나올까?
최소 10브릭스는 나올 것 같아.
일단 두 자리만 넘기면 대단한 거거든 이게.
아, 무조건 나와.
아 진짜?
무조건 나와.
한번 자기의 자존심을 걸고 하나씩 따오세요.
그럴까?
벌칙은 딱밤 두 대야.
자, 그러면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저 카메라 앞으로 한번 내밀어 볼게요. 하나, 둘, 셋. 표면이 울퉁불퉁, 그리고 주황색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색깔, 거기에 말랑말랑하기까지.
너무 작은 것 따왔다.
오케이.
뭘 너무 작은, 너는 똑같거든.
영mon귤이다 그건.
남규 씨가 먼저 한번 재볼게요.
오케이.
우리 감귤 마이스터 과정을 수석으로 수료한 지면 우리 강남규 마이스터. 우와!
맞지?
우와!
맞지?
오, 대박!
이기지.
12.4 Brix. 아니, 여기 무슨 감귤에 설탕을 주입하나요? 야, 이거 12.4 Brix를 이거 이길 수 있겠어? 근데 이거 이기든 지든 니네 농장 거잖아.
이겨야지.
그래, 맞아.
이겨야지.
야, 넌 딱밤을 맞아도 기분 좋게 맞겠다. 야, 이 체험 농장의 농장주가 직접 자신 있게 따온 아까 12.4 나왔고요. 아! 이거 <laughs> 9.5! 아, 오늘 최초의 한 자리. 예능 하려고 웃겨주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거야?
주황색.
그래, 이거 해보자.
이거 해.
아까 두 개 따왔으니까. 얼굴 색깔이 본인 티셔츠 색깔이랑 똑같이 빨개졌어 지금. 예, 굉장히 당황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이거 이거 부모님 볼 낯이 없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차라리 이게 낫다.
아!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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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
아, 두 개를 골라왔는데 두 개 다 한 자리야. 웬일이야. 넌 할 말이 없다. 이마대. 여러분, 맛있는 감귤 고르는 법.
빨리 때려라.
야, 야, 야! 이렇게 해서 맛있는 귤 고르는 법을 아름답게 마무리했습니다. 네.
Rainy days fill up the month of May.